아스널이 천적 리버풀을 사냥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이번 승리로 아스널은 리그 우승 후보로 도약했는데요. 스코어는 3대2로 막상막하의 대결처럼 보이지만 경기장 안에서의 경기력은 차원이 달랐습니다. 클롭 감독이 지휘봉을 잡은 뒤 리버풀이 아스널을 잡아냈던 방식은 측면이었습니다. 전방의 쓰리톱과 아놀드, 로버트슨의 역량을 극대화하는 전략이었죠. 그래서 아르테타 감독은 리버풀의 빌드업을 두동강 내는 압박 전술을 준비했습니다. 절대로 측면이나 중원을 통해서 살라나 디아스에게 패스가 가지 않도록 만들기 위함이었죠. 아스널의 압박 원칙은 센터백은 내버려둔다입니다. 반다이크와 마팁까지 압박하게 되면 체력적으로도 압박 난이도가 높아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대신 측면과 중앙을 철저하게 통제했습니다. 전반 16분 반다이크가 볼을 전개하려고 하자 사카는 티아고를 향하는 패스 동선을 차단해줍니다. 외데가르드도 티아고에게 압박을 가합니다. 반다이크가 쉽게 패스를 줄 수 있는 방법은 치미카스뿐입니다. 치미카스를 향해서는 화이트가 달라붙습니다. 이때 킥력이 좋은 치미카스가 단번에 중원의 핸더슨에게 패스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제주스가 곧바로 내려와 줍니다. 화면에는 보이지 않지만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 파티도 이미 압박을 하러 다가오는 상태입니다. 결국 리버풀은 측면으로도 중앙으로도 볼을 전개할 수 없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리버풀이 가진 선택지는 두 가지입니다. 롱패스를 시도하거나 무리하게 빌드업을 시도하는 것입니다. 롱패스를 시도하면 마갈량이스, 살리바 조합으로 우위를 잡을 수 있습니다. 빌드업을 무리하게 시도하면 기동력에서 우위를 점한 아스널이 유리합니다. 어떤 방법으로 공격을 전개해도 아스널한테만 유리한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아스널은 공격 과정에서도 리버풀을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아스널은 중원의 수적 우위를 이용해 외데가르드와 자카의 하프 스페이스 움직임을 적극적으로 활용했습니다. 예를 들어 측면에서 마르티넬리가 공을 잡으면 자카는 지체 없이 하프 스페이스로 움직입니다. 이러면 마팁과 핸더슨이 자카를 견제하게 됩니다. 연쇄작용으로 제주스에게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반다이크가 제주스에게 붙고 티아고는 중원으로 움직입니다. 치미카스는 외데가르드에게 달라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사카와 파티는 아주 넓은 공간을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아스널이 좌우 측면 전개가 잘 이뤄지는 이유였죠. 후반 20분 상황입니다. 제주스가 볼을 받자 자카가 하프 스페이스로 침투합니다. 핸더슨이 자연스럽게 끌려갑니다. 핸더슨이 비운 자리로 파티가 움직이면서 공간이 생깁니다. 다시 핸더슨이 파티를 막으러 오는데 이미 늦은 상황입니다.
파티는 자카한테나 사카한테나 여유롭게 패스를 줄 수 있습니다. 리버풀이 4-3-3이 아닌 4-4-2 포메이션을 선택하면서 중원 숫자가 얇아졌습니다. 아르테타 감독과 아스널은 이 부분을 집요하게 파고들면서 계속해서 주도권을 놓지 않았습니다. 아스널에게 승리할 자격이 있는 경기였습니다.